오늘은 상실을 딛고 일어서라 라는 제목으로 말씀을 나누려고 합니다. 살다 보면요, 너나 할 것 없이 누구나 상실을 경험하게 되는데요. 관계의 상실, 꿈의 상실, 건강과 환경의 상실, 물질의 상실, 이런 상실들을 경험합니다. 그런데 여러분, 놀라운 것은 무엇이냐면 하나님은 우리의 가장 아픈 순간까지도 선한 목적으로 사용하신다는 겁니다. 이 본문에 나와 있는 아브라함은 누구보다도 큰 상실을 경험합니다. 아브라함에게 가장 소중한 사람이 누구였냐면 롯이었습니다. 조카 롯. 이 조카 롯은 단순한 조카가 아니었습니다. 창세기 십일 장에 보면 이 아버지 하란이 죽고 나서 아브라함이 이 롯을 엄청나게 기대하며 키웠습니다. 왜 그러냐면 아브라함에게는 자식이 없었습니다. 자식이 없으니까 아브라함 마음 한쪽에는 이 조카 롯이 자기의 대를 잇고 후손을 이을 사람이라는 기대를 가진 것입니다. 그리고 이 조카 롯을 엄청나게 의지했습니다. 근데 롯이 떠나는 겁니다. 다음날 아침이 됐는데요, 이 롯이 낙타를 타고 이렇게 사라져가는데 방울 소리만 들리는데 그때 아브라함의 마음이 얼마나 복잡했겠습니까? 아마 아브라함의 마음은 이랬을 겁니다. 이제 나 혼자만 남았구나. 이걸 뭐라 그러냐면 상실감입니다. 상실감. 그런데 여러분, 오늘 말씀에 보면요, 놀라운 말씀이 나옵니다. 창세기 십삼 장 십사 절 말씀을 볼까요?
롯이 아브람을 떠난 후에 여호와께서 아브람에게 이르시되.
아브라함이 상실감을 경험하고 있는 순간입니다. 그때 여러분, 누가 나타났습니까? 누가 나타났습니까? 여러분, 롯은 떠났는데 하나님은 남아있는 겁니다. 물질은 떠났는데 하나님은 남아있는 것입니다. 이건 뭘 의미하는 거냐면 상실은 끝이 아니다. 상실은 마침표가 아니다. 상실은 마지막이 아니다. 상실은 쉼표이다. 상실은 느낌표이다는 뜻입니다. 쉼표라는 말은 하나님께서 다시 시작하는 곳이라는 뜻이고, 느낌표라는 말은 하나님이 역사에서 놀랄 일이 일어나는 장소라는 얘기입니다. 이게 바로 상실의 장소라는 겁니다. 여러분, 그 사실을 우리가 어떻게 알 수 있냐면 창세기 십삼 장 십오 절에 보면요, 하나님이 상실을 경험하는 이 아브라함에게 하나님은 아브라함이 양보한 것보다, 잃은 것보다 훨씬 더 넓은 땅을 약속하여 주셔서 동서남북 다 주시겠다고 약속하고 있는 겁니다. 이 말씀은 우리에게 이렇게 말하는 것입니다. 우리가 양보하거나 우리가 잃은 그 자리에서도 하나님은 더 큰 것을 계획하고 준비하고 있습니다. 왠지 아십니까? 하나님은 언제나 어디서나 상실했을 때나 상실했을 장소에서도 가장 좋으신 분이시기 때문입니다.
아멘. 지금 아브라함은 또 누구를 잃었으면 사람을 잃었습니다. 기대했던 사람이에요. 그런데 하나님은 뭐라 그러냐면, 아브라함아, 조카가 너의 후손이 아니라 네 몸에서 나는 이삭이 너의 후손이 될 거다. 그리고 그 후손이 나왔는데 그 후손을 통해서 땅에 먼지같이 티끌같이 수많은 후손들이 앞으로 나올 거다. 하나님의 계획이에요. 여러분, 믿음이 뭔지 아십니까? 이 상실 속에 일어나는 그 답을 알고 믿는 게 믿음이 아닙니다. 현재 나에게 일어나는 일에 대해서 도저히 질문밖에 없고 답이 찾을 수 없다 할지라도 여전히 하나님은 나와 함께 하시고, 하나님은 언제 어디서나 가장 좋으신 분이시며 하나님은 언제나 옳다라는 사실을 여전히 믿는 게 믿음입니다. 여러분, 나의 롯은 누구일까요? 혹시 여러분도 누군가를 너무 의지하며 살고 계시진 않습니까? 이 사람이 없으면 안 돼. 이 직업이 없으면 안 돼. 이 물질이 없으면 안 돼. 이 건강이 없으면 안 돼. 이 사람의 인정이 하나님 인정보다 더 중요해. 여러분, 그런 것이 있다면 바로 여러분의 롯인 것입니다. 하나님은 그런 것들에 대하여 상실하게 할 수가 있습니다. 왠지 아십니까? 그것들을 기대하지 말라는 겁니다. 하나님만 기대하라는 얘기예요. 하나님으로 충분하다는 얘기예요. 여러분, 창세기 십삼 장 십사 절에 보면요, 여호와께서 아브라함에게 이르시되 너는 눈을 들으라고 나옵니다. 그리고 뭐라 그럽니까? 동서남북을 바라보라 그럽니다. 그리고 십오 절에 뭐라 그럽니까? 바라보고 보는 땅을 주겠다 그럽니다. 그럼 뭡니까? 계속 절망하고 있으면 안 된다는 얘기입니다. 눈을 들으라고 얘기합니다. 바라보라고 얘기합니다. 믿음은 바라보는 것입니다. 근데 어디서 보라 그럽니까? 너는 눈을 들어 너 있는 곳에서. 그러면 아브라함이 있는 곳이 어디입니까? 상실의 자리입니다. 내가 잃어버린 그 자리에서 절망하고 있지 말고 믿음으로 나아가라는 겁니다. 뭐요? 하나님이 함께하고 있다. 하나님이 남아있다. 하나님이 용기를 주신다. 하나님이 있게 하신다. 이 사실을 믿고 나아가라는 얘기예요. 그럴 때 하나님이 뭐합니까? 주신다는 거예요. 그러므로 어떻게 해야 됩니까? 하나님이 주신 용기로 상실 가운데 일어나야 하고, 하나님이 주신 믿음으로 여러분 없다가 아니라 있다를 선포하셔야 합니다. 그럴 때 보이는 땅을 여러분에게 주실 겁니다.